알트코인 현물 ETF 올해 10월 전후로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왜 그럴까? 10월 1일부터 그리고 9월 31일까지 미국의 연방정부 회계 마감이죠. 그래서 현물 ETF 승인 터지면은 우리 알트코인 시장에 자본은 계속해서 들어올 겁니다. 이것도 우리 알트코인 불장의 트리거가 될 수 있는 이유 중에 한 가지가 될 수 있겠죠. 파월 트럼프 눈치 보기, 차기 의장 후보 월러의 노동시장 약화 논리 수용. 일단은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지금 눈치 보기다. 이번에 잭슨홀 미팅 보셨죠? 여러분들? 나는 긍정적으로 봤다. 아니다. 부정적으로 봤다. 아마 코인 가격이 올랐으니까 다 긍정적으로 봤겠지. 안 봐도 비디오야. 안 그래요? 물론 저도 긍정적으로 봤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보는 거는 야, 9월 달에 금리 내린다. 아마 그 부분이셨을 거예요. 근데 사실 그 부분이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사실 제가 9월달 금리 인하 가능성에 대해서 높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 중에 한 가지가 뭐였냐면 연준이라는 그 조직을 조금 인지를 해야 된다. 아무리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금리를 내리고 싶지 않더라도 연준 이사 7명 중에 과반수가 금리 인하를 원하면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제가 9월달 가능성 높다 얘기를 드렸던 거고, 그리고 연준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보수 집단이잖아요, 여러분들. 자, 중앙은행 총재야. 어때요, 느낌이? 보수적이야? 아니면 공격적으로 투자를 해야 돼? 당연히 은행이라는 집단이 보수적이겠죠. 그럴 수밖에 없죠. 당연히 비트코인과 같은 이런 신금융이라든가 이런 상품들, DeFi 상품들 싫어하는 게 맞죠. 그래서 우리가 18년도도 그렇고 중앙은행 막 총재 문성수의 난이다 막 이런 것들도 있었고, 그게 여러분들 그분이 잘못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연준이라는 이런 집합이 어찌됐든 간에 보수적이기 때문에 금리 인하 가능성을 열어놨다. 대다수의 의견들을. 그리고 지금 그 연준 이사가 이제 또 퇴출당한다고 하면은 또 트럼프 인원이 한 명 더 들어오죠. 그렇게 되면 금리 인하는 피할 수 없겠죠. 그리고 이번에 무슨 얘기를 했냐면 고용 얘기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볼게요. 불과 지난 FOMC까지만 하더라도 고용이 좋다고 얘기했었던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갑자기 고용이 안 좋대. 고용 둔화가 포착이 됐대. 무슨 얘기일까? 물론 미국과 같은 경우는 고용시장이 좀 유기적이에요. 내일 당장 뭐 파이어, 너 해고야, 짐 치워, 책상 치워. 그게 미국이기 때문에 고용시장이 오늘 다르고 내일 다른 거 맞습니다. 인지는 하겠지만 불과 FOMC 한 달 전에 고용시장 좋아요 그렇게 견고해요 했었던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뭐라 그래요? 노동시장이 둔화가 될 수 있을 것 같네요. 무슨 뜻이에요? 무슨 얘기예요 이거? 금리 인하 명분 만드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잭슨홀 미팅에서 앞으로 9월이 됐든 10월이 됐든 12월이 됐든 하반기 금리 인하 내릴 수 있는 명분을 슬쩍 만들어줘야겠죠. 금리 내리려면 명분이 필요해. 뭐 때문에? 고용시장이 둔화됐습니다. 금리 내릴게요. 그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시장이 하반기 금리 인하 가능성 높겠구나. 요거 얘기하는 거고. 당연히 경기 침체 온다도 시장이 바라봐야 되는 view죠. 노동시장이 둔화됐다는 건. 근데 여러분들 경기 침체 안 와요. 경기 침체 안 와. 이따가 조정 얘기도 좀 드릴 거거든요. 빠지는 거. 여러분 이번에 빠지면은 미친 듯이 담아야 돼. 무슨 경기 침체야. 어?
경기 침체가 이렇게 쉬운 줄 알아요, 여러분들? 경기 침체 발생했습니다. 경기 침체 터졌습니다. 언제부터 나왔어요? 그 얘기. 이제는 지긋지긋해. 22년도, 23년도부터 나왔어요. 3년 전부터 나왔어, 경기 침체. 코인이슈는 근데 그냥 그때부터 나왔으면 지금은 터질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터질 수 있죠. 근데 여러분들 경기 침체가 급작스럽게 터지는 게 아니라 미국의 고용 지표가 어느 정도 선행 지표하는 이런 데이터들이 있거든요. 그 데이터들은 지금 너무나도 양호해요. 그리고 만에 하나 경기 침체가 터졌다 그러면 누가 뛰어든다? 연준이 뛰어든다. 그럼 여러분들 지금 조정에서 막 찡찡대고 힘들어하고 그럴 게 아니야 지금. 막 힘들어하시는 분들 아 그만 그만 빠졌으면 좋겠어요. 이제 올라갔으면 좋겠어요. 뭐 지쳐야 하시는 분들이 있죠. 그거 못 버텨서 투자 어떻게 하려고 그래. 자, 여러분 한 가지 더 말씀드려볼까요? 7월달, 8월달, 9월달 요때만 되면은 항상 이 얘기가 나와. TGA 통장에 자금이 들어가서 자금이 경색됩니다. 올해만 나왔을까? 작년에는 안 나왔을까? 여러분들 곰곰이 생각을 해보세요. 24년도 7, 8, 9 무슨 얘기 나왔나? 똑같아요. 채권 발행량 많아가지고 자금의 시장에 경색이 돼가지고 TGA 통장으로 자금이 들어가니까 일시적인 경색 때문에 하락이 나올 겁니다. 요 얘기도 매번 나와. 매년마다. 지겨워 그냥. 음? 근데 우리는 이제 잊어먹죠. 작년 7월 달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여러분 기억해요? 당장 엊그저께도 기억 못하는데. 그래서 우리가 항상 시장에 있는 노이즈들, 야 물가 튑니다. 경기 침체입니다. 물론 조심해야 되는 건 당연히 해야 돼요. 조심해야겠죠. 하지만 미국의 경제 지표를 봤을 때는 경기 침체까지는 지금 우리가 너무 우려하고 있다. 그래서 뭐 경기 침체 이런 건 제껴두고 하반기 금리 인하 가능성은 높아졌다. 그리고 여기서 얘기했던 평균 물가 목표제 유연하게 대응하겠다고 하죠. 요게 이제 뭐냐면은 5년마다 이제 연준이 통화 프레임워크를 이제 설정을 하는데 5년마다 설정을 하는 이유가 이제 당연히 거시경제가 다르겠죠. 2020년도만 하더라도 우리 저금리였잖아요. 제로금리. 팬데믹 때 팬데믹이 발생해서 돈을 미친 듯이 풀었고 제로금리 때문에 이제 그 저금리였는데 그때 설정했던 인플레이션 기준선이 지금에 와서는 너무 낮다라는 거예요. 자, 봅시다. 그때는 평균 물가 목표제가 뭐였냐면 20년도 잭슨홀 미팅에서 얘기를 했었거든요. 2%입니다. 팬데믹 이전까지 어땠었냐면은 소비가 없었어. 경기 침체 막 가능성이 막 많이 나왔었어요. 물가도 낮았고 저금리였고. 그러다 보니까 이때 무슨 얘기를 하냐면 야, 적당한 인플레이션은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물가가 인플레이션이 2% 전후로 요 정도 도달을 한다 그러면 우리가 오케이, 좋은 인플레이션을 생각하고 인플레이션 기준선을 2% 전후로 잡을게요. 라는 게 평균 물가 목표제입니다. 근데 이번에 평균 물가 목표제를 폐지를 했죠? 폐지했다는 건 뭔 뜻이에요? 20년도 경제 상황과 지금 25년도 경제 상황이 다르다는 거죠. 그때는 저금리였지만 지금은 고금리죠. 그럼 여러분들 봅시다. 20년도에 설정했던 2% 기준선, 물가선을 이거를 그대로 적용을 해. 25년도에도. 그럼 2%까지 지금 못 내리고 있는 상태죠? 자, 2%까지 내린다고 해볼게요. 뭐가 터질까? 경기 침체가 터지겠죠. 2%대까지 연준은 계속해서 통화정책을 보수적으로 쪼여야 됩니다. 그럼 경기 침체 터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잭슨홀 미팅에서 말했던 게, 아, 이전이랑 지금은 환경이 다릅니다. 물가 목표제를 변경하겠습니다. 그 말은 즉슨 여러분들 앞으로 하반기에 이제 발생하는 물가 상승 있죠? 인플레이션 상승. 그 연준이 바라보는 그 기준선을 여유롭게 러프하게 본다는 거예요. 하반기에 물가 상승해서 무너질 겁니다. 주식 뭐 코인 시장 다 망할 거예요. 시즌 종료입니다. 라고 분석을 하시는 바라보시는 view들이 가능성이 낮아진다고요. 연준 때문에. 어떤 느낌인지 이해되셨죠? 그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평균 물가 목표제. 자, 미국 부통령 우크라이나 전쟁 외교적 해결 가능. 협상 압박 계속할 것. 쉽지 않죠? 러우 전쟁 종전되는 거 쉽지 않아요. 트럼프 대통령도 원하는 게 있고 또 푸틴 대통령도 있고 젤렌스키도 있고 서로 원하는 게 세다 보니까 계속해서 지금 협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거 한번 지켜보시죠. 언제 나오는 건지. 자, 미국 인텔 지분 10% 확보. 이런 거래 많이 하겠다는 트럼프. 자, 사실 인텔도 제가 하우스 방송에서 작년에 얘기해드렸던 건데 요거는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야겠다. 이번 주 수요일 날 말씀 또 드릴게요. 지금 미국이 인텔 지분을 확보하고 있죠. 여러분들 누구 생각이 나요? 요거 딱 기사 보고. 응? 누구 딱 생각이 나지 않아요? 중국이 하는지 똑같이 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모든 글로벌 기업도 그냥 중국이 그냥 집어 삼켜버리죠? 미국도 그런 식으로 가져가는 거예요. 어쩔 수 없습니다. 근데 트럼프의 이런 행동들, 트럼프 정부의 이런 정책들 전 나쁘지 않다고 봐요. 근데 이제 이게 너무 과도하게 되면은 변질이 되다 보니까 쉽지 않겠지만 나쁘지 않다.
동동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미국 베네수엘라 전쟁이요? 크게 의미 없다. 자, 여러분들 봅시다. 지정학적 위기. 물론 지정학적 위기 발생되면 자산시장 빠지겠죠. 많은 전문가분들이 오늘 새벽에 있었던 이스라엘 분쟁이랑 베네수엘라 전쟁 그것 때문에 비트코인 빠졌다 그래요. 자, 지정학적 위기 오케이. 근데 이것 때문에 비트코인이 빠졌을까? 베네수엘라랑 미국 전쟁 때문에? 여러분들 지정학적 위기 때문에 위험성 자산시장이 빠지려면은 어느 정도 GDP 규모가 있어야 돼요. 근데 베네수엘라 지금 전쟁 터졌다 그래서 미국이랑 아무것도 의미 없어요. 오히려 그거를 미끼로 시장 떨어뜨리는데 여러분들이 말하는 뭐 고래들, 세력들 얘네들이 이제 기사로 쓰겠죠. 크게 의미 없다. 베네수엘라. 어차피 베네수엘라에서 나오는 원유도 국제유가에 크게 영향을 주지 못하기 때문에 베네수엘라는 크게 의미 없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자, 그래서 인텔 지분 10% 확보했다. 이런 식으로 아마 미국이 밀어줄 거다. 이런 얘기를 드렸었는데 그렇게 간다는 거. 자, 중국 인민은행 사실상 기준금리 석 달 연속 동결. 자, 봅시다. 자, 중국이 금리를 내릴 수 없는 이유가 뭘까요? 아직 연준이 금리를 안 내렸죠? 연준이 금리를 내려야 눈치가 살살 보면서 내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연준이 금리를 내리는 게, 아, 금리 내리면 무조건 떡상 갑니다. 주식코인 상승합니다. 그냥 기본적인 지식을 갖고 있죠. 왜 금리 인하가 되면은 주식이나 코인 시장이 좋을까? 여러분들, 연준이 금리를 내리잖아요. 미국이 금리를 내린다는 건 다른 나라들은 뭐를 할 수 있다는 걸까? 미국이 여러분들 25bp를 내렸다고 봅시다. 그럼 누가 금리를 내릴 수 있을까? 중국 내릴 수 있겠죠. 한국 내립니다. 그리고 나머지 국가들, 글로벌 국가들 다 내릴 수 있겠죠. EU도 내릴 수 있겠죠. 기존에는 미국이 지금 금리가 높기 때문에 지네들과 금리 격차가 벌어지면 벌어질수록 외환 자본금들이라던가 아니면 외환 투자금들이 밖으로 빠져나가기 때문에 금리를 내릴 수가 없어요. 그럼 미국 눈치를 보는 거야. 그럼 여러분들 미국이 금리를 내림으로써 한국, 중국, 글로벌 다른 국가들이 금리를 내릴 수 있는 여유가 생긴다. 그럼으로써 미국에서만 유동성이 공급이 되는 게 아니라 글로벌적으로 유동성이 공급이 된다. 트럼프가 왜 금리 인하를 계속 보채 있는지 아시겠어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금리 인하가 중요한 거예요. 그러나 무조건적으로 금리 인하가 된다 그래서 시장이 올라간다고 말씀 안 드리죠. 금리 인하는 좋은 금리 인하, 나쁜 금리 인하 두 가지가 있습니다. 경기 침체가 선제적으로 발생하기 전에 내리나 아니 발생하고 나서 내리나 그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 자, 오늘 한미 협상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잘 돼야겠죠. 이거에 따라서 원달러 환율은 단기적으로 조금 움직일 겁니다. 그거 보시면 된다는 거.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한국인이니까 협상 잘했으면 좋겠어요. 잘했으면 좋겠고. 근데 노인네가 좀 힘이 세서 체력도 좋아. 호락호락하지 않을 것 같은데 좋은 협상 기대해 봅니다. 자, 최고가 경신 이더리움 이틀 연속 4억 달러 순 유입. 자, 봅시다. 계속해서 이더리움은 유입이 들어오고 있죠. 힘 좋습니다. 나쁘지 않다는 거. 자, 비트코인에 이어 이더리움까지 러쉬, 알트코인 현물 ETF 본물, 코인 금융시대 열릴까? 아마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알트코인 현물 ETF, 얘네들은 올해 10월 전후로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왜 그럴까? 요건 나중에 한번 또 얘기를 드리겠지만 10월 1일부터 그리고 9월 31일까지 미국의 연방정부 회계 마감이죠. 그럼 SEC에서 이런 ETF 승인 받아놓은 이런 서류들 만약에 승인을 받는다 그러면 9월 달에 나올 가능성 우리가 열어둬야겠죠. 혹은 회계연도 시작되고 나서 10월 초. 그래서 10월 전후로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지금까지. 그래서 요거 기대 한번 해보자는 거. 그래서 현물 ETF 승인 터지면은 우리 알트코인 시장에 자본은 계속해서 들어올 겁니다. 요것도 우리 알트코인 불장에 여러 가지 트리거가 될 수 있는 이유 중에 한 가지가 될 수 있겠죠. 한번 기대해보자. 자, 277조 운용 SBI그룹 체인링크와 손 잡았다. 토큰화 자산 시장 선도할 것. 자, 봅시다. 그래서 뭐 SBI 그룹이나 체인링크가 좋다 이것 때문에 갖고 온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지금 기관들과 이런 뭐 이더리움 아니어도 뭐 리플도 그렇고 체인링크도 그렇고 앞으로 이제 알트코인의 이런 재단들과 전통 금융권들이랑 같이 협업을 맺고 비즈니스를 하는 이런 움직임들이 일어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알트코인을 좀 뭐 매수하거나 주울 때 한 가지 좀 팁을 드리자면 기존 전통 금융권이랑 같이 협업을 맺고 비즈니스를 발생을 하는 그런 알트코인들을 담으면 그래도 안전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미국 재무부 DeFi 스마트 계약의 신원 확인 도입 추진 논란. 자, 재무부가 DeFi 스마트 계약의 신원 확인 개인정보 뭐 이제 도입하겠다. 이런 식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사실 암호화폐 시장이라는 게 처음에는 탈중앙화로 시작이 됐지만 2, 3년 전부터 어떤 얘기를 드렸었죠? 비트코인이나 암호화폐 시장은 탈중앙화다 아니면 반중앙화다. 암호화폐 시장 그리고 비트코인 가격은 탈중앙화가 아니라 반중앙화다. 여러분들 어쩔 수 없어요. 같이 가는 겁니다. 정부가 관리하고 그 정부가 관리하는 선에서 쭉 성장을 하는 게 우리 암호화폐 시장이에요. 어쩔 수 없어요. 비트코인의 탈중앙화다 외치는 건 잘못된 겁니다. 성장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정부가 막으면 비트코인 거래를 어떻게 해? 물론 제가 반중앙화라고 얘기를 드린 거는 어찌됐든 간에 블록체인 상에서 비트코인이 갖고 있는 이런 메커니즘들이 정부에서는 들여다볼 수 없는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나마 반중앙화지만 그래도 정부와 협업을 통해서, 그래서 비트코인이 앞으로 뭐가 될 거다? 디지털 금이 될 거다. 자산으로서의 지금 역할이라든가 성향으로 지금 그 발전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바라보는 게 현실적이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불장의 역설, Crypto VC fundraising은 왜 더 어려워졌나? 자, Crypto VC fundraising은 왜 더 어려워졌을까? VC들 투자가 왜 줄었을까? 예전에는 암호화폐 펀드들 뭐 VC들이 이렇게 투자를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이게 많이 줄었어요. 왜 그랬을까? ETF 시장이 활성화되고 월가 기관들이 들어오니까 다양한 상품들이 나오면서 예전처럼 VC 펀딩, 뭐 seed round 해가지고 1, 2, 3에서 미친 듯이 넣고 막 알트코인 띄우고 그런 것들이 많이 없어졌죠. 이 말은 즉슨 지난 상승장과 이번 상승장의 시장의 흐름, 모습들이 아예 정반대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야, 이더리움 쏘니까 알트코인 불장 온다. 그냥 단순히 그냥 앞뒤 다 자르고 지난 상승장 이랬으니까 이번에도 올 거야. 틀렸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이번 상승장에서 지난 상승장이랑 차이점을 모르고 인지를 못하고 시장에 대응을 하면은 다 쪽박찰 거예요. 돈 못 벌어가. 한번 보세요. 차트리스트 분들, 뭐 트레이더 분들 있지 다 청산당해요. 그렇게 보시면 된다는 거. 자, 비트코인 ETF flow table 유출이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15일부터 22일까지 계속해서 유출이 나오고 있죠. 자, 이더리움 ETF flow table 봅시다. 야, 이더리움은 좋다. 20일, 22일. 비트코인 ETF에 있던 자금이 이더리움 ETF로 옮겨간 것 같아. 요 정도면. 이더는 짱짱하다는 거. 자, 이번 주 중요한 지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25일날 신규 주택 판매 발표되고 국내 총생산 GDP 3.0. 괜찮을 것 같아요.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살짝 떨어질 수도 있지만 3.0, 2% 중후반만 돼도 너무 좋다. 요게 아까 미국 경기 침체 없습니다 말씀드렸던 이유입니다. GDP 1% 후반대 이상대만 나오더라도 미국은 성장하고 있다는 거. 신규 실업 창출 청구 건수 크게 의미 없다. 근원개인 소비 지출도 중요하죠. 29일 날 요거 이번 주 금요일 날 9시 반입니다. 이거 중요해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때 근처 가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지만 크게 상승을 할까? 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이번에 발표됐던 뭐 항공료나 포트폴리오 서비스 비용 이런 것들이 아마 다음 달, 다다음 달에 연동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높게 나올 것 같기는 한데 크게 시장을 막 떨어질 정도로. 근데 이제 이게 월말 월초죠.
하락하는 데는 항상 이유와 근거와 명분이 필요해요. 그래서 요거는 좀 지켜보자는 거. 자, 9월 2일 날 유로존 CPI 발표되고 고용지표 실업률 중요하죠. 요거 두 개 중요합니다. 근데 걱정할 거 없다. 높게 나올 거다. 왜 높게 나온다? 미중국이다. 미국인데 중자가 하나 붙었죠. 미중국이기 때문에 당분간 고용지표는 걱정하지 말자. 자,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됩니다. CPI 발표되죠. 이게 사실 하이라이트죠. 연준 금리 결정은 뭐 금리 인하 가능성이 높으니까 번외로 두는데 요때 10일, 11일 날 많이 물가가 튄다. 그러면 사고예요. 금리 못 내릴 수도 있습니다. 9월 달에. 단기적으로 우리 시장 또 분위기 계속 조정장이 이어지는 요 분위기도 형성될 수 있기 때문에 10일, 11일 잘 보자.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 별표 5개. 일본 금리 결정 14일 금리 못 올리죠. 올린다 하더라도 미국의 경제지표가 받쳐주니까 의미 없다.